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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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센즈티비의 동열입니다. 오늘은 프레디, 프레디 피자가게 이 편 이 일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따란, 딴, 따단. 그러면 일단, 여러분, 그리고 더 좋은 사실이 있습니다. 문이 한 개 더 추가되었습니다. 여기 문이 한 개 더 추가되었습니다. 그럼 문이 두 개 있으니까 두 배로 더 재밌겠죠? 그러면 일단 씨씨티비 보러 가겠습니다. 고고! 네, 여러분, 일단 프레디랑 보니랑 치카는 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, 다음 씨씨티비를 보러 갈까요? 고고! 어, 여러분, 그럼 일단 폭시는 여기 잘 있어요, 당연히. 다음, 다음 씨씨티비 보러 고고! 여러분, 맹글은 아직 잘 있죠? 그럼 다음 씨씨티비 보러 가겠습니다. 고고! 네, 지금 일단 여기 벌룬보이는 잘 있네요. 그럼 골든 프레디를 보러 갈까요? 고고! 여러분, 일단 골든 프레디는 잘 있습니다. 그럼 다시 홍보로 돌아갈게요. 고고! 지금 여기 이제 홈이니까, 근데 혹시 몰라요. 만약에 여기도 인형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일단 인형이 오는지 안 오는지 일단 다시 씨씨티비를 보기 전에 트램폴린이 가겠습니다. 예! 가자! 소리 질러! 와! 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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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제 다시 씨씨티비 보러 갈까? 어. 네, 근데 지금 지금 야 누구야? 아, 프레디! 아! 야, 왜 하필 씨씨티비에 붙어있는 거야? 다음 씨씨티비 보러 갈게요. 고고. 아까 설마 프레디가 방금 전에 그 씨씨티비에 달라붙은 거야? 아, 벌써부터 움직이면 안 될 텐데. 다음 씨씨티비 보러 가겠습니다.
맹글은 아직 잘 있네요. 다음 씨씨티비로 넘어갈까요?
네, 어? 야, 살짝 움직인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뭔가 소름스럽게 생겼어, 이 얼굴. 다음 씨씨티비 보러 갈까요? 어? 왜 골든 프레디가 왜, 왜 움직였지? 그러면 일단 홈으로 다시 돌아와 보고 일단 놀고 보자. 네, 지금 일단 홈으로 돌아왔는데 혹시 몰라요. 반대쪽에 프레디가 올 수 있거든요. 일단 반대쪽 살짝 살펴보겠습니다.
여긴 아직 어, 일단 잘 있네요, 여러분. 여긴 뭐 없는 데 없어요.
네.
그러면 일단 씨씨티비를 볼까요? 또 보고. 네, 지금 여기 다시 있죠? 어? 아, 보니야, 니 어디로 왔니? 한번 위에 있는 씨씨티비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? 왜 보니가 여기 있는 거야? 혹시 반대편 문으로 가라는 거 아니야? 일단 다음 씨씨티비 보러 가겠습니다. 고고. 아, 하필이면 프레디가 여기 있네. 상황이 또 점점 복잡해졌잖아. 망했다. 이제 다음 씨씨티비 보러 가겠습니다. 고고. 역시 폭시는 사 일차쯤에 움직이니까 이제부터 폭시 안 봐야겠다.
이제.
어? 맹글이 살짝 움직였는데? 지금 뭐하는 거야, 이놈? 다음 씨씨티비 보겠습니다. 고고. 어? 여기 왜 벌룬보이가 없지? 그러면 옆에 있는 씨씨티비를 볼까요? 고고! 어? 벌룬보이가 우리 쪽에 다가오던데? 아, 이 나쁜 놈. 그러면 일단 골든 프레디 볼까요? 고고! 어? 왜 골든 프레디가 여기 있지? 아, 지금 우리 잡아먹으러 가나? 아, 어차피 우린 프레디 가면이 있으니까 올 필요 없겠지? 그럼 홈으로 다시 돌아갈 거고. 네, 그러면 일단 방금 전에 그래, 그냥 어차피 온 김에 여기 게임이 나하자. 따단! 누구 거야? 일단 해야지. 예, 예, 재밌다. 예, 재밌다. 와, 재밌다. 와, 이 베이스볼이야. 와, 재밌다. 와, 재밌다. 어, 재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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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게임 오버잖아. 아, 게임 오버예요. 그러면 우리 씨씨티비 다시 보러 갈까요? Go go! 네, 어? 이번엔 프레디, 치카, 보니 다 사라졌네. 아, 혹시 이번엔 치카 위에 있는 거 아니야? 한번 위에 있는지 보겠습니다. Go go! 아, 역시 예상대로 치카 여기 있고. 그러면 혹시 보니도 거, 이번엔 보니야 거부 간 거 아니야? 일단 씨씨티비 보겠습니다. Go go.
어? 아까 전에 문이 닫혀있는데 왜 열려있지? 혹시 치카 간 거 아니야? 그러면 다음 씨씨티비 보겠습니다. Go go! 어? 왜 맹글이 약간, 약간 반대편 자리였는데 왜 여기로 왔지? 다음 씨씨티비 볼까요? Go go! 역시 여긴 딱 봐도 없어. 역시 뒤에 있는 씨씨티비를 봐야겠어. Go go! 역시 그나마 나에도 여기밖에 없네. 그러면 일단 이제 벌룬보이가 우리 배터리를 뺏어가기 전에 일단 미리 빨리 상황을 기습하자. Go go! 네, 지금 홈으로 돌아왔죠? 그런데 이제 뭘 할 거냐? 이거 뭐야?
어?
어? 얘는, 얘는 뭐야? 프레디가 왜 착용해야 했어? 띵!
아, 이건 토이 프레디와 프레디구나. 그냥 집에 가자.
여러분,
이제 이번 씨씨티비를 보겠습니다.
여기 애들이 없네. 역시 다음 씨씨티비 뭐 있습니다. Go go. 어, 왜 여기도 없는 거야? 아까 전만 지어도 있었는데. 아, 다음 씨씨티비 뭐 있습니다. Go go. 어? 여기 웬, 웬 프레디랑 치카가 있지? 아, 몰라. 다시 모르겠습니다. Go go! 뭐야, 맹글이랑 폭시랑 둘이 좋아하는 사이는 알지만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마주보고 온 거야? 다음 씨씨티비 보겠습니다. Go go! 아까 우리가 간신히 쫓아갔던 이제 골든 프레디가 있습니다. 다시 집으로 돌아왔네요. 이제 다음 씨씨티비 보겠습니다. Go go! 온 미친 벌룬보이. 아, 다시 이제 홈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Go go! 네, 여러분. 이제 드디어 이 일차 종료가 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, 빠이빠이! 그리고 빠이빠이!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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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